존나 고민해서 뭐하겠어? 자, 길거리 싸움 칠 일째. 강적 더블 드래곤 형제. 쿠니오군 건강해졌을까? 뭐야 뭐야? 토도. 여, 너는 정말 잘하고 있어. 하지만 말이지, 좀 지나쳤다고. 운동의 이야기인가? 네가 열혈고교 기대의 신인인가? 류이치. 운동신경 발군, 최강 더블 드래곤의 형. 걔한테 약하다. 너 활약하고 있다면서? 원한이 있는 건 아니지만. 잠깐만, 여기서 싸우는 거야. 류지. 운동신경 발군, 최강 더블 드래곤의 동생. 고양이한테 약하다. <laughs> 뭐야. 한 놈은 개한테 약하고 한 놈은 고양이한테 약해. 나쁘게 생각 마라. 히로시 씨는 도망치세요. 히에. 덤벼라. 아다. 수도 공격. 나나세. 타쿠, 괜찮나? 나나세 씨, 네, 괜찮습니다. 토우도, 너희 자식. 음, 왜 그러지? 그럼 둘 다 처리해. 뒤는 맡긴다. 더블 드래곤인가? 쫄자까지 왔나? 자, 냉봉고교 학생들의 습격입니다. 삼 분간 견디거나 적을 모두 쓰러뜨리면 승리입니다. 토너먼트 격투와 같은 요령으로 하시면 됩니다. 적은 아주 많지만 역전의 찬스는 반드시 올 겁니다. 굉장히 많은데. 아하, 이거. 하다다다다. 와, 데미지 봐. 한방 이십입니다. 십칠, 십칠, 십칠. 언나 세다. 잠깐만 기다려. 아, 젠장할. 일단 도망을 가서. 아, 이 자식 보게. 근데 게임이 느려집니다. <laughs> 아니, 이게 사양이 얼마나 된다고 왜 이렇게 느리지? 그렇지. 아야, 누가 던졌어?
박치기 존나 좋다. 흠! 하하. 나를 시라손이라고 불러라. 워워워워워워워. 아, 힐인드. 와. 몇 대를 맞는 거야 지금? 미친 네 대 쳐맞았어. 스가타. 어이 어이, 재밌는 짓을 하고 있잖아. 나도 껴주라. 흠, 니놈이 맞다고 해도 아프지도 가렵지도 않아. 그렇지. <laughs> 아! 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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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야. 너를, 얘를 죽여야 돼. 안돼 안돼, 도망가. 일단 도망가서. 제발 쫓아오지마 자식들아. 아야. 들었다. 아, 들었는데. <laughs> 별것도 아닌 녀석들이. 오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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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저 그거 아닙니까? 아따따뚜겐. 아따따뚜겐. 뭐하냐, 너 혼자. 야, 야, 일단 빠져나갑시다. 와, 아까부터 자꾸 멀리서 누구지? 백발백중인데. 잠깐만. 하야! 쿠니오 왔습니다. 아하, 드디어. 요, 기다렸지? 쿠니오 등장이다. 쳇, 성가신 녀석이 왔군. 아! 잘한다, 와. 이거 완전 슬로우 모션이야.
아, 저 멀리서 와, 개쩌네 저 녀석. 무기를 일 초도 못 들고 있어. 들면 바로 떨구고 떨구고. 굉장한 녀석들이야. 핫! 와하! 아, 무기 좀, 좀 들고 있어보자. 미치겠네. 안 들어, 안 들어. 박치기만 할 거야. 박치기만 할 거야, 자식아. 별것도 아닌 게. <laughs> 와, 피가 굉장히 많이 깎였습니다. 사이렌. 미용, 미용, 미용. 더블 드래곤 격퇴. 트로피 획득. 제길. 누구야, 여길 알려준 녀석은. 류이치, 류지씨. 어떻게 할까요? 어쩔 수 없군. 해산이다. 잘 가라. 젠장, 냉봉 녀석들. 스가타, 너 이제 괜찮은 거냐? 어, 기다리게 해서 미안했다. 이제부터는 나도 참전할 테니까. 터우더가 쳐들어왔었다고 히로시가 가르쳐줬다. 후, 어쨌든 늦지 않아서 다행이야. 히로시씨, 고맙습니다. 야, 히야히야 시따도요. 음, 간담이 서늘해주는 줄 알았어. 갑자기 냉봉 애들이 나타나서. 하지만 바로 나나세 군이 도와주러 와서 정말 다행이었어. 나도 왔고 말이지. 이걸로 열혈팀 완전 부활이구만. 나나세, 너도 잘 와주었다. 나는 칭찬받을 자격 따위 없어. 나나세? 내 얘기 들어줄래? 그렇지, 드디어 숨기고 있는 얘기를 이제 다 풀어놓습니다. 뭐야 저기 뒤에. <laughs> 이봐, 다 보인다. 숨기, 숨기고 있어서 미안해. 뭐? 협박당했었다고? 그 녀석들 비겁한 짓을 하다니. 순간이동. 이야기는 다 들었다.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있었지만 뒤에서 그런 일이 있을 줄이야. 나나세, 마치다의 일은 우리, 우리, 우리들에게 맡겨다 와카는 미안했다.
지금 당장 흑막을 쫓고 싶지만 이 빚은 운동회에서 갚을 수밖에 없겠어. 쿠니오군, 나는... 뭘 그래? 그냥 조금 다이어트 했다고 생각하고 있어. 침울한 이야기는 여기서 그만. 우승해서 냉복 녀석들한테 한방 먹여주자고.